Greetings 엠엠에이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데산야가 휘태커 케이오 시킬 거라고 맞춘 세상에 몇 없는 세계 십격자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But don't uh, forget, my friend, that you usually are wrong.
<laughs> 자, 이번에 하빕이랑 게이치가 붙는데 메인 이벤트에서, 그리고 co-main이 휘태커랑 캐노니어죠.
<laughs>
이렇게 둘이가 붙는데, 그래서 이 둘 중에 이기는 사람이 아데산야의 다음 상대다, 이런 넘버원 contender 자리를 싸우는 경기입니다. 근데 캐노니어가 이기면은 타이틀전을 백 퍼센트 얻을 것 같은데 휘태커가 이기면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휘태커가 워낙 아데산야한테 그냥 개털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휘태커가 만약에 이길 경우 title shot을 얻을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캐노니어가 이길 경우 무조건 title shot을 얻을 것 같아요. 뭐 아데산야가 계속 캐노니어랑 붙고 싶다는 얘기도 있고, 캐노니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미들급 선수라고만 알고 있는 선수 사람들이 웬만하면 다 알겠지만, 원래 헤비급에 있었다가 그리고 라이, 라이트 헤비급 내려왔다가 지금 미들급 내려온 거거든요. 미들급 내려왔는데 왜 내려왔느냐? 왜 내려왔을까요? 그냥 잘 못해서 내려왔어요. 그냥 헤비급에서 잘 못하고 라이트 헤비급에서 잘 못하고 미들급 내려왔는데 어 지금 삼 연승을 하고 있네 했는데, 근데 지금의 그 삼 연승도 저는 그렇게 딱히 잭 허맨슨 상대로 이긴 거 말고는 딱히 저는 인상 깊다 생각한 거 없거든요. 데이비 브랜치 상대로 케이오승을 얻었는데 데이비 브랜치는 솔직히 유에프씨급이 아니었어요. 몇 경기 하다가 지금 퇴출당했죠. 그리고 앤더슨, 앤더슨 실바는 전성기 앤더슨 실바도 아니고 그냥 레그 킥 몇 방 차니까 그냥 앤더슨 실바 쓰러졌잖아요. 그리고 허맨슨은 인정. 솔직히 허맨슨은 인정하겠습니다. 허맨슨은 허맨슨이 grappling을 다 막아내고 takedown 들어올 때 제대로 어퍼컷 타이밍 노려가지고 케이오 시킨다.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나머지 두 개는 저는 솔직히 인정 못하겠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캐노니어가 조금 좀 뭔가 살짝 좀 인정을 못하겠는 게, 뭔가 느낌이 뭐냐면은 일 부 리그에서 십오 위권 안에서 못 들던 선수가 이 부 리그 내려와서 십오 위권 안에서도 못 들었고, 그리고 삼 부 리그로 내려와가지고 삼 부 리그 레벨에도 안 맞는 사람 한 명 이기고, 그 다음에 삼 부 리그에서 나이 많은 노장 한 명 이기고, 그리고 제대로 된 선수 딱 한 명이 이겨서 지금 삼 부 리그 top 오 안에 든 그런 느낌이거든요. 뭔가 일 부 리그에서 잘 못하고 이 부 리그에서 잘 못하던, 비비지도 못하던 애가 삼 부 리그 내려와가지고 지금 애들 괴롭히는 느낌입니다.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그러니까 미들급이 약한 자라고 하긴 그렇지만, 근데 비교를 하자면 헤비급이 라이트 헤비급보다는 힘적인 부분이나 파워적인 부분에서 더 강하고, 그리고 라이트 헤비급이 미들급보다 파워적인 측면에서 더 강하잖아요. 그런 쪽에서 봤을 때 뭔가 좀 강한 자들에게 약해가지고 찌발려가지고 미들급 내려왔더니 지금 좀 비교적 약한 자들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어서 저는 뭔가 좀 캐노니어는 그렇게 저는 제가 좀 안 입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좀 많이 과대평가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캐노니어는 이번에 휘태커를 상대로가 아니고 가스텔럼이랑 붙었어야 했습니다. 가스텔럼이나 로메로, 진짜 가스텔럼이랑 로메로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붙어서 못 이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가스텔럼이랑 붙으면 이 라운드는 케이오 당할 것 같고, 로메로랑 붙어도 이 라운드는 케이오 당할 것 같아요.
근데 어쩌다 어쩌다 보니 지금 랭킹 이 위인가 삼 위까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는 캐노니어가 실력도 있겠지만 운빨로 좀 올라온 게 좀 엄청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안 입고 온 게 있습니다. 그리고 휘테커가 요즘 데미지가 엄청 많이, 많이 쌓여있거든요. 로메로 이 차전에서 진짜 죽도록 죽다 살아난 만큼 맞았고, 삼 라운드부터 삼 라운드, 사 라운드, 오 라운드에 엄청나게 많이 맞았죠. 거의 피니시 당할 정도로. 그리고 그 다음 경기에서 아데사냐한테 케이오 당했죠. 그리고 그 다음 경기에서 데런틸한테 엘보 카운터 맞고 낙다운을 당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지금 세 번 연속된 경기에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맷집이 줄어 있을 거예요. 근데 전성기 휘태커였다. 로메로 이 차전을 겪지 않은, 별로 난타전을 겪지 않은, 별로 데미지가 쌓이지 않은 휘태커였다. 휘태커가 이번 경기 무조건 이깁니다. 휘태커가 캐노니어 제 생각에 이 라운드 안에 케이오 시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데미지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가 좀 예상하기 힘들거든요. 캐노니어는 로젠스트리크랑 좀 스타일이 비슷하거든요. 공격 방법은 다른데 근데 스타일이 조금 비슷해요. 왜냐하면 로젠스트리크도 좀 케이지 중앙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상대가 들어오면 inside leg kick 치면서 펀치로 카운터를 치거든요. 이렇게 치는데 캐노니어도 기다리면서 카프 킥 치면서 펀치로 카운터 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둘이가 좀 공격하는 킥이랑 킥 종류랑 펀치 종류만 달라서 그렇지 둘, 둘이가 좀 성향이 비슷해요. 가만히 기다리면서 상대가 들어오면 킥 차면서 펀치로 카운터 치기 이렇게 하는데 본인이 전진 압박하면서 싸우는 느낌은 그렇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휘테커는 사이드 킥 차면서 잽 날리고 순식간에 거리 좁히면서 overhand 라이트 날리고 이런 걸 하거나, 아니면 순식간에 overhand left로 날리면서 거리를 좁히거나, 아니면 원투 하고 헤드 킥 팍, 이런 게 주 공격 패턴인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기가 흐름은 캐노니어는 가만히 서가지고 휘태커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기다리면서 카운터를 치려고 할 것 같고, 그리고 휘태커는 타 타 타 사사사 타 타 타 사사사 타타타 사사사. 그래서 휘태커는 사사사하고 캐논은 여기 서가지고 사사사 할 때 들어올 때 여기서 카운터를 팍 치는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확실히 로버트 휘태커의 맷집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휘태커가 거의 좀 많이 내구력이 깎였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코스타가 이번에 카운터 한 방 제대로 그냥 맞고 바로 그대로 그냥 정신 나와가지고 흐 하면서 케이오 당했잖아요. 코스타도 맷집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런 코스타도 그냥 카운트 그냥 한 방 제대로 그 뭐 엄청 핵바따로 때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슬립하고 그냥 탁 팍 했더니 그냥 이쪽에 그냥 제대로 카운터 한 방 맞고 그냥 정신이 나간 거예요. 그걸 봤을 때 아데사냐한테 카운터 맞고 그냥 원래 다들 저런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데런틸한테 맞았던 것도 본인이 앞으로 전진할 때 데런틸이 엘보로 제대로 꽉 맞은 거거든요. 때린 거거든요. 그것도 생각해보면 유에프씨 내에서 본인이 전진하다가 상대의 엘보 카운터 맞고 낙다운을 안 당할 선수가 몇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휘태커가 지금까지 낙다운 당하고 케이오 당한 거는 어쩌면 휘태커가 맷집이 깎여서 그런 게 아니고 어쩌면 그냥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맷집이 깎이긴 깎였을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맷집이 좀 덜 깎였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그때는 케이오 당할 수밖에 없었고 그냥 그때는 낙다운 당할 수밖에 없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캐노니어의 펀치를 몇 방 맞고 거기에 반응하는 걸 보면은 휘태커가 맷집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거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휘태커가 이기려면은 보통 휘태커가 전성기 때는 타다다 하면서 빨리 들어가서 파파파파 하면서 잽하고 오버핸드 라이트 엄청나게 빠르게 날리고 아니면 원투 헤드킥 날리고 오버핸드 레프트 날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빠른 공격을 블리츠 블리츠 타사사 하면서 공격하는 걸 많이 했는데, 근데 캐노니어가 기다리면서 카운터 칠 거란 말이에요. 휘태커가 싹 들어올 때 파 파 이런 식으로 뭐 카운터를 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캐노니어가 펀치력도 꽤 있는데 카운터성 공격이면은 휘태커가 그거 맞고 들어오다가 카운터 맞고 케이오 당할 가능성이 꽤나 있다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휘태커는 이번 경기에서 철저하게 아웃파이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철저하게 킥 차면서 잽하면서 거리 두면서 오버핸드 라이트랑 오버핸드 레프트 날리고 거리를 좀 많이 둬야 될 것 같아요. 킥 공격 거리 정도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펀치 거리가 있으면은 캐노니어한테 몇 방 맞으면 제가 봤을 때 휘태커가 케이오 당할 수도 있다 보거든요. 그리고 특히 정찬성 선수랑 오르테가랑 붙었을 때 오르테가가 정찬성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던 전략대로 아웃파이팅, 철저하게 아웃파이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오르테가가 정찬성의 카운터를 엄청 의식하고 엄청 철저하게 아웃파이팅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휘태커도 아웃파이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캐노니어도 맷집이 그닥 그렇게 많이 좋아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라이트 헤비급에서 도미닉 레이스한테 그냥 완전 그냥 일 라운드에 개찌발리면서 케이오 당했었고, 얀 블라코비치님한테도 스트레이트 라이트하고 앞손 이렇게 잽으로 잽 맞고 낙다운 당했었고,
Treasure, you know. <laughs>
션 조던한테도 옛날에 케이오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미들급 내려와서는 케이오 당한 적도 없고 다리 풀린 적도 없었지만, 근데 이번 경기에서 진짜로 캐노니어의 맷집을 확인할 수 있는 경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캐노니어도 휘태커의 빠른 블리츠 공격, 엄청나게 빠르게 들어가고 잽 날리고 오버핸드 라이트 날리는 거랑 원투 헤드킥 이런 거 제대로 맞으면 캐노니어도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냥 먼저 제대로 꽂는 사람이 이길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어쩌면은 맷집이 조금 더 나을 수 있는 선수가 캐노니어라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휘태커는 지난 세 경기 연속으로 세, 세 경기 연속으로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쌓였어요. 근데 캐노니어는 미들급에서 거의 안면에는 데미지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데미지가 더, 덜 쌓인 사람은 캐노니어고, 그래서 맷집이 조금 더 좋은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캐노니어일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누가 할 것 같으냐? 제가 봤을 때는 캐노니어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말했듯이 휘태커가 철저하게 무조건 아웃파이팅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웃파이팅만 하면은 판정이나 아니면은 outfighting 하면서 타이밍 제대로 노려, 노려가지고 잽하고 오버핸드 라이트 순식간에 거리 좁혀가지고 때리거나 아니면은 순식간에 원투 헤드킥 이렇게 하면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휘태커 성격상 무조건 outfighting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본인이 좀 피니시를 노, 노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조금 낼 것 같거든요. 근데 캐노니어를 상대로 욕심을 낸다? 제가 봤을 때는 캐노니어가 휘태커가 들어올 때 카운터 제대로 꽂아가지고 휘태커 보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휘태커가 들어오면서 캐노니어를 케이오시킬 수도 있지만, 근데 그 그림보다는 휘태커가 들어올 때 캐노니어가 카운터 꽂아서 휘태커가 쓰러지는 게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기에서는 휘태커가 좀 욕심을 부리면서 캐노니어한테 카운터 맞다가 케이오 당하거나 티케이오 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ut don't uh, forget, my friend, that you usually are wrong.
<laughs>
<laughs>